네, 오늘 경매 물건인 이백삼 동 앞입니다. 맞은편은 양재천이고요. 그 양재천 건너는 경기도 과천입니다. 산책하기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녹지도 풍부한, 어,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매하는 복덕방입니다. 오늘은 서초구 우면동에 있는 서초힐스 아파트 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일일구칠팔오 서초구 우면동에 있는 서초힐스 동은 이백삼 동 팔 층입니다. 어, 대지권은 삼십구 점 삼삼 제곱미터 십일 점 구 평, 건물의 면적은 오십구 점 구일 제곱미터 십팔 점 일이 평입니다. 감정가 십이억 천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었습니다. 구억 육천팔백만 원 유월 십삼일 날 입찰 예정입니다. 네, 권리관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이일 구억 육천삼백육십만 원 말소기준 권리, 아, 그리고 해당권 압류권인데요. 국민건강보험입니다. 임차인 현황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말소기준 권리보다 후순위 권리고요. 지금 보증금의 합계는 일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증금 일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권리신고 되어 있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로 낙찰자 인수하는 금액은 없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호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세대수는 총 천팔십이 세대고요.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달입니다. 지금 평형수 보시게 되면 저희 오늘 물건이 지금 팔십일 제곱미터이기 때문에요. 보시게 되면 팔십일 C형은 구십팔 세대, 팔십일 B형은 구십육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호가 한번 보시게 되면 오늘 이백삼 동 호가가 지금 십이억 이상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실거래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십일 C형부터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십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십이억 원, 십일억 칠천만 원, 어, 십오 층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십일억 구천만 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구 층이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 십이억 원에서 이제 십일억 구천만 원 이렇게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팔십일 B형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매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달에 십일억 오천만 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사 층이 십이억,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십칠 층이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팔십일 C형 전세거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삼 층이 육억 오천만 원, 십, 어, 이월에 십칠 층이 육억 오천, 구 층이 육억 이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오 층이 오억 구천오백삼십오만 원, 이십이 층이 육억 이천만 원 거래 내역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어, 십오 층이 칠억, 십팔 층이 육억 사천, 그리고 사 층이 모두 오억 오천에 거래된 내역 확인되고 있고요. 어, 전세 시세는 약간 올라갔거나, 어, 보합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팔십일 B형도 지금 보겠습니다. 전세 시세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십오 층이 육억 사천만 원, 이십삼 층 육억 이천, 십구 층이 육억 구천만 원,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이십 층 육억 오천, 이십 층 육억 오천, 십삼 층 육억 오천, 십삼 층 모두 육억 오천에 거래된 내역 확인되고 있고요. 어, 작년 칠월에 어, 육 층이 오억 오천, 십팔 층이 오억 사천, 오억 원대에서 육억 원대로, 어, 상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파트 단지 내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 이백삼 동은 여기에 있습니다. 사 호 라인이 이쪽이기 때문에 남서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백삼 동은 이제 남향하고 좀 가깝고요. 그리고 이제 맞은편이 산책로, 그렇게 양재천, 또 맞은편은 경기도 과천입니다. 아파트 입구는 이쪽이고요. 이제 우면산 대로변 따라서 이제 이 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 라인은 소음과 분진에 좀 노출되어 있으나 이백삼 동은 단지 내 깊숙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 그리고 녹지가 굉장히 가까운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서초힐스 아파트 또 가장 또 이제 좋은 점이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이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가 굉장히 좀 좋습니다. 그래서 전원생활 하시면서 이제 자연을 좀 가까이 하면서 아이들 키우는 그런 분이 있다면 굉장히 좋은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호재가 있다면, 어, 위신선이 만약에 개통이 되면 바로 서초힐스 아파트 단지 앞에 위신선이 개통이 된다고 하니 추후에 개발 호재 바라보시고, 어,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자연을 가까이 하면서 아이들 키우기 좋은 아파트 단지 서초힐스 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입찰 명도 문의는 공일공 이이칠삼 오공팔팔로 언제나 연락주세요. 저는 경매하는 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